<clears throat> 그리고
쉽지 않네요. What about Wicked?
유명 넘버 말고 저의 최애 넘버를 꼽자면 얼마 전에 저희 씨어톡이 커버곡을 올렸었죠. 바로 For Good입니다. 두 주인공인 글린다랑 엘파바가 같이 함께 부르는 듀엣 넘버인데요. 내용을, 맥락을 모르고 들으셔도 저는 이 가사가 너무너무 좋고요. 영어 가사도 좋지만 한국어로 번역된 가사도 굉장히 마음에 와닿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에게 정말 정말 소중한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가 떠오르는 그런 곡입니다.
사실 저는 위키드의 모든 넘버들을 다 좋아하지만 그 중에서 한 가지를 꼽자면 그 2막 첫 넘버인 Thank Goodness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글린다가 메인으로 부르는 넘버인데 위키드에서 하나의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글린다라는 인물의 성장이 이 넘버를 계기로 시작이 돼요. 글린다가 마냥 해맑기만 한 캐릭터에서 벗어나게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이 넘버를 굉장히 애정합니다.
일단 저는 이 위키드라는 공연을 2016년에 했던 재연을 보고 왔는데요. 이때 우디와 함께 보고 왔죠. 그래서 벌써 5년 전인데 저희는 그때 차지연 배우님의 엘파바와 정선아 배우님의 글린다, 그리고 고은성 배우님의 피에로로 보고 왔습니다. 사실은 이게 벌써 5년 전이라서 제가 이 위키드가 그때 당시 굉장히 좋았다라는 느낌은 있지만 자세한 후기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2016년 다이어리에서 5년 전 후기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그때 후기를 말씀드려볼게요. 사실 이 작품은 제가 뮤지컬을 보러 다닌 지 몇 개월 안 돼서 본 작품이라서 후기가 굉장히 날것의 후기가 써져 있더라고요. 일단 위키드는 워낙 유명한 작품이라 한 번쯤은 봐야겠다 싶었고 규모가 엄청나기로 유명해서 예매를 했다. 딱히 내용이 끌려서는 아니었다. 근데 웬열? 엄청나게 대박 재밌다. <laughs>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그리고 또 오즈의 마법사를 미리 읽고 갔으면 더 좋았을 듯 했다. 하지만 어렸을 때 읽었던 내용이 조금씩 기억이 나서 더 재밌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혹시 오즈의 마법사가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한번 리마인드를 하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써놨습니다. 소수자 차별, 권력과 거짓, 진실한 우정, 내면을 바라보는 진정한 사랑, 이런 다양한 주제들을 참 잘 버무려 놓은 작품이다. 어색하지가 않다. 그리고 그 당시에 아직도 기억나는 게 아마 그 작품에서 저희가 고은성 배우님을 처음 봤던 것 같은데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또 네사로즈의 이예은 배우님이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저는 수디와 함께 2016년에 관람했던 그 위키드 재연 공연이 개인적으로는 저의 인생 공연이 됐어요. 그러니까 성인이 된 이후에 제가 제대로 경험한 거의 첫 번째 뮤지컬이었고 또 되게 가까이서 관람을 했었어요. 앞에서 세 번째 줄 3열에 앉아서 관람을 했었는데 그렇게 큰 대극장 공연을 그렇게 가까이서 본 게 처음이라서 여러모로 굉장히 저에게 막 깊은 인상을 남긴 공연이 됐어요. 그 이후에 저는 2018년부터 2020년까지 미국 뉴욕에서 유학 생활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브로드웨이에서 오픈 런으로 공연되고 있는 위키드를 세 번을 더 관람을 했습니다. 어쩌다 보니 세 번이 되었더라고요. 이제 좀 전반적인 후기와 그 무대, 그러니까 브로드웨이 극장, 무대 이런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우선 브로드웨이는 위키드 전용 극장이 있어요. 거슈윈 시어터라고 뉴욕시티 맨하탄 51번가에 51번 스트리트에 위치한 극장인데 오로지 위키드만 공연하고 있는 상설극장이에요. 그래서 로비에 들어서면 제일 처음 관객을 반기는 것이 바로 정면에 아주 크게 벽 한 면을 가득 메꾸고 있는 오즈의 마법사 세 개가 담겨있는 지도예요. 극장 안에는 다양한 MD 상품을 파는 MD 상점들이 각 층마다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저는 이 머그잔을 샀는데요. 생각보다 크고 예쁘고 튼튼해요. 요 안에 One Short Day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에는 위키드라고 적혀 있고 초록마녀와 그 밑에는 이제 그리고 또 MD 상점 외에 이것은 한국의 극장 문화에서는 상상을 할 수 없는 부분인데 극장 내에서 간단한 간식과 음료를 판매하고 있어요. 심지어 술도 팝니다. 그 위키드 작품에서 약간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예를 들어서 초록색 음료 같은 경우는 에메랄드 시티 뭐 이런 이름을 붙여서 굉장히 재미있는 음료를 만들어서 팔아요. 이게 플라스틱 컵인데 음료를 하나 사면 시키면 무조건 이 컵에 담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laughs> 갖고 싶어서 음료를 사 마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브로드웨이의 무대는 의외로 한국에서 관람했던 위키드 무대와 크게 다를 게 없었어요. 무대 전반적으로 연출이나 무대 세트나 뭐 의상이나 이런 부분들이 거의 똑같았어요. 뛰어들어오는 장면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줄을 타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제가 재연해서 되게 웃겼던 대사가 초록녀를 놔줘 이런 대사가 있거든요. 당연히 저는 아, 이건 저 배우의 애드립이겠거니 했더니 미국에서 그 브로드웨이에서 똑같은 대사를 치면서 똑같은 방식으로 피에로가 등장을 하더라고요. 네. 제가 관람한 캐스트에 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 저는 사실 캐스트를 거의 모르고 갔고요.
사실 제가 이제 브로드웨이 배우를 잘 모르기도 하고 이제 playbill이라는 걸 나눠주는데 여기에 보면 그날 당일에 캐스트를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 시즌에 공연하고 있는 원캐스트의 배우들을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어떤 이중 한 배우가 오늘 공연을 하지 못한다 라고 하면 playbill에 이렇게 종이가 끼워져 있습니다. 이 종이 어떻게 쓰여 있냐면 이날 엘파바 역의 배우가 공연을 하지 못하게 되어서 understudy의 다른 배우가 공연을 할 것이다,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저는 제가 관람한 캐스트를 모릅니다. <laughs> 그래서 브로드웨이의 위키드는 사실 작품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았다. 그러나 관람 문화가 달랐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브로드웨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시다면 제가 브로드웨이에 관해 소개하는 콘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의견을 주시면 감사할게요. All About WICKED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씨어톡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공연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